안성열성형외과 피부과의 안성열입니다. 켈로이드는 유감스럽게도 자기와 관계없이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체질로서 유전되는 질환입니다. 그런데 이 켈로이드 환자는 자기 의사와 관계없이 가진 이 질환 때문에 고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 켈로이드 환자가 여드름과 같이 동반될 때는 더욱 고생스럽죠. 그래서 우리가 켈로이드 환자가 사춘기에 여드름이 있을 때는 로아큐탄이라는 약을 열심히 복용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드름이 이 켈로이드 환자를 더욱 흉터를 만들지 않도록 특히 가슴이나 턱 부위에 저희들은 사춘기 때부터 열심히 치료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켈로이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성형외과 의사나 피부과 의사들이 켈로이드 환자에 대해서는 정말 그동안은 어떤 의미에서는 방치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잘 낫지 않으니까요. 괜히 건드렸다가 낫지도 않는 질환, 원성만 들을 가능성이 있어서 의사들이 방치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사각지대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켈로이드 환자를 어떻게 하면 좀 고칠 수 있을까를 한 10년 전부터 생각을 했는데, 최근 수년 전부터 켈로이드가 어느 정도 치료가 정립이 됐다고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켈로이드 환자는 수술로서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 수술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켈로이드에 관심을 가지지 않은 분들은 켈로이드는 수술하면 2배 이상 커진다. 사실 그렇습니다. 켈로이드를 수술만 하면 배 이상 넓어집니다. 그러나 수술하고 바로 그 이튿날부터 약 4일간 전자선을 수술 부위에 조사할 경우, 조사한다는 쬐인다는 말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거의 95% 켈로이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 가임 여성들, 결혼을 앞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국소주사보다는 수술 플러스 전자선 치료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임신과 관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국소주사의 치료 방법은 저는 5FU라고 하는 항암제를 치료합니다. 종래의 많은 선생님들은 이 트리암시놀론이라고 하는 스테로이드를 이 국소에 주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켈로이드와 비슷하지만 좀 약한 비후성 반응이라고 있습니다. 이 비후성 반응은 트리암시놀론에 잘 듣습니다. 그러나 켈로이드는 이 트리암시놀론에 듣지 않습니다. 긴 시간 동안 주사를 하지만 효과는 미미합니다. 도리어 바늘을 자주 찌르다 보니까 찌른 그 작용 때문에 켈로이드가 도리어 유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5FU로 하는 항암제, 물론 이 항암제도 부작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대로 적은 용량으로 한 10회 내지 15회 정도만 치료할 수 있다면 켈로이드도 거의 작은 부위라면 가슴 부위나 얼굴 부위의 작은 부위는 100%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넓은 부위는 우리가 치료량이 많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용량을 무한정으로 주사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큰 켈로이드는 가급적이면 수술로서 없애고 남아있는 작은 거, 거의 저는 켈로이드를 1cc 미만의 5FU라면 우리가 15회 정도는 놔도 괜찮기 때문에 늘 적은 용량의 가슴이나 얼굴이나 이런 부위에는 우리가 5FU라 하는 좋은 약제로 가지고 치료를 합니다. 부작용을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만 지나치게 많은 용량이 아니면 별로 문제가 없습니다.